이제 알코올 솜이 두 개가 필요하고요. 요 바늘 하나 필요하고, 요거 이제 이거 란투스 이거 필요하고, 시작할 때 그래서 소독을 먼저 바늘 요 부분을 소독을 해야 돼요. 소독하고 이제 이거는 끝이고 나고, 그 다음에는 <clears throat> 이 바늘을 일회용 바늘이에요. 요거는 이거를 벗긴 다음에 꽂을 때 이렇게 돌려서 꽂아요. 그 다음에 다 돌린 다음에 툭 뽑으면은 바늘만 남고 껍데기는 이제 버리게 되는 건데, 아직은 버리지 말고 껍데기는 그냥 이렇게 놓고 나중에 버릴 때 써야 되니까. 그리고 여기 바늘이 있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바늘은 끼웠고 14에 맞춰야 돼요. 어머님은 지금 14로 시작하니까 요거를 이제 돌리면은 숫자가 나오는데 14 이게 얼만큼 많이 들어가느냐 인슐린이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14로 시작하고 14고 이제 놔요. 이거는 바늘은 이제 만지지 않고 동영상 좀 찍고요. 그러고서 이제 배를 해야 되는데 제가 배는 안 보여드리고 일단 여기를 보여드릴게요. 5cm를 먼저 소독을 이렇게 하고 배 부분을 배에서 5cm 떨어진, 배꼽에서 5cm 떨어진 부분에 소독을 하고 요만큼 잡아서 요만큼 잡고
엄마 그냥 놔둬. 동영상 찍고 있어.
솜을 끼워 이렇게 소독한 다음에 끼워 있다가 또 써야 되니까 이렇게 피하 지방을 잡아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바늘이 있죠? 이거를 아직은 누르지 않은 채로 툭 찌르는 거예요, 직각으로. 그 다음에 바늘이 들어갔으면은 요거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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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줘요. 그러면 이게 틱틱틱틱 하면서 숫자가 점점 점점 내려가요. 손은 이걸 떼면 안 돼요. 한번 누르면은. 왜냐면 손을 떼면은 피가 다시 거꾸로 올라가니까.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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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줘가지고 0이 될 때까지 더 이상 내려가지 않을 때까지 하면은 다 내려가면 5초를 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을 떼지 말고 그 다음에 5초 센 다음에는 세 가지를 동시에 해야 돼요. 이거 손가락을 놓는 동시에 주사바늘을 뽑고 이 솜을 여기다 놔가지고 눌러주는 거예요. 10초 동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문지르지 말고. 그리고 끝이에요.